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한국 최고의 명품 서비스 기업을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 찾은 곳은 마스타자동차 회사의 장기봉 사장님이신데요. 장기봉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천구백팔십육 년에 창업하셨어요.
네. 네.
아니, 그, 그때도 이런 서비스가 필요했습니까?
그때는 이제 사실 우리나라 자동차 그 산업의 그 초창기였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서비스 인프라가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그 당시 제가 이제 자동차 보험 영업을 할 때였었는데 어 그 고객을 이제 중심으로 어 이제 그분들의 그 서비스 수요에 저희가 좀 어 부분별로 분야별로 이렇게 이제 진행하다 보니까 이렇게 서비스를 하게 됐습니다.
음. 자, 이런 서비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서비스가 뭔가요? 지금 마스타자동차는 어떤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까?
네, 자동차에 대한 그, 어, 그 출고 이후에 자동차 완성차가 차를 만들어낸 이후에 그 폐차가 되기까지의 그 자동차 그 관리 종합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메인터넌스 서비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자동차 정비, 또 이력 관리, 또 그 중간에 그 자동차를 사용하시면서 어 자동차가 그 폐차에 이르기까지의 어 그 소비자들이 그 겪는, 소비자들이 그, 어, 이, 그 자동차를 운행하면서 어, 필요로 하는 그런 제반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음. 그 한국표준협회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 대상에 무려 십이 년 연속 수상을 하셨어요. 이런 저력을 가지고 계신데 저희가 마스타 자동차를 자주 볼 수 있는 곳은 어디냐면 잘 아시다시피 레카차라고 이야기하나요? 이렇게 사고나 아니면 우리가 고장이 났을 때 항상 가장 먼저 달려와 주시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그 서비스를 할 때 보면은 기본으로 돌아가라라는 씨이오 철학을 많이 이야기하시고 제가 한번 차를 보니까 삼삼칠 서비스라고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있던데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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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것은 이제 그 또 세 가지, 세 가지, 일곱 가지 그 서비스의 조합을 말씀드리는데, 항상 밝게, 예, 그 고객에게 다가가서, 아, 우리 서비스를 그 받는 입장에 계신 고객은 굉장히 당황되고 또 이제, 어, 자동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예, 저희들이 이제, 아, 서비스 초기 단계부터, 어, 서비스가 마무리되는 그 과정까지의 저희 서비스 시스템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사장님의 철학인데 어떤 서비스 철학을 가지고 계신가요?
음, 항상 저희들이 이제 뭐 내년이면 저희가 이제 만 삼십 년 창업한, 예, 예, 그렇게 되는 해 돌아오는데, 어, 우리가 항상 그 이제 칼을, 어, 사용하면서, 어, 칼을 그 갈면서 사용하듯이, 어, 저희가 초심으로 항상 돌아가고, 어, 우리의 서비스 자세는 항상 우리가 삼십 년 전에 처음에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에, 예, 어려웠을 때에 이제 그때의 정신으로 저희는 항상 그 돌아가서 그 자세를 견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서비스 실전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아, 그 기술의 기본 또 서비스의 기본에 저희들이 충실하지 않으면은 서비스의, 아, 완성도가 떨어지는 이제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항상 저희가 그 기본에 충실한 또 기본으로 돌아가는 이제 그러한 그 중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 창업 삼십 년이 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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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to Basic이라는 서비스 경영 철학을 가지고 계신데요. 음. 사실 초기하고 지금 이천 개가 넘는 가맹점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 그 서비스가 달라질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고 계신가요?
삼십 년 전에 서비스 우리가 시작했을 때에는 실질적으로 이 서비스할 대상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사실 뭐, 뭐 하루에 한 건, 뭐 두 건 이렇게 나왔을 때에는 어, 정말 뭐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쏟을 수 있는 그런 거였고, 사실 어, 전화 한 통화 걸려오고 또 고객 한 분을 만날 때에는 떨리고 긴장되고 막 그런 이제 시절이었는데, 이제 좀 그 뭐 저희는 사실 어, 보통 비투비 시스템의 이 자동차 서비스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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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어, 이게, 이게 무슨 서비스 하청회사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희는 원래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어, 저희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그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저희 제휴사 고객에게 서비스를 저희가 삼십 년 동안 쭉 제공해 왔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유사한 회사들이 많이 생기고 그 자사 고객들을 자기들이 이제, 이제 서비스하는 그런 채널들이 많이 생겼지만, 아, 저희가 창업했을 때 또 한 창업 이후에 십여 년간은 거의 저희 회사가 서비스 독점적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 이 서비스 고객 한 분을 대할 때에 정말 그 진심으로 어, 저희가 그, 어, 뭐 밝은 표정과 또 정중함과 또 바른 복장과 그런 정말 손님 한 분 한 분에게 어, 정말 우리가 그 인정받고 또 그, 그 고객이 또 다른 고객을 창출하고 뭐 그러, 그러, 그러지 않으면 이제 안 됐을 그런 긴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에, 많이 이제 집중했는데, 제휴사가 늘어나고 또 고객이 늘어나면서부터는 아무래도 또 저희들도 그런 그 또 일상으로 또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고, 그래서 항상 서비스의 기본을 중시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예, 그러시군요. 예, 그런 초기의 마음들이 이천 개의 가맹점으로 이렇게 연결이 된다 그러니까 정말 이 지금 back to basic의 철학들이 현실 속에 구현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그 마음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고 우리 마스타 자동차가 가져야 되는 어떤 그 서비스의 품질 보증 시스템이랄까요? 이런 supporting 해주는 시스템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시스템을 어떻게 가지고 계신가요?
네, 저희가 이제 크게 이알에스와 정비 서비스를 우리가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아, 우리 그 주 서비스로 하는 이알에스 서비스, Emergency Road Service라고 해서 응급상황에 처한 그런 예, 긴급 출동 서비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알에스는 뭐죠? 예. 아, 예, 예. 비상출동으로 생각하면 될까요? 예. 예. 네.
저희가 이제 긴급 출동, 긴급한 상황이 발생되면 이제 고객이 저희들한테 이제 그 서비스 요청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럼 저희는 그 일단은 출동 그 지역에 따른 그 담당자를 지정해서 아, 이제 출동 요청이 들어갑니다.
음. 네.
그런 그 지역의 담당자는 어, 뵙지는 못했지만 지금 현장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고객분에게 안심콜이라는 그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언제 아, 그 이 현장에 도착할 수 있겠는가, 또 누가 도착하고 누가 도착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소비자들에게 사전에 안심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서비스가 진행되는 그 과정 속에 혹시라도 민원이 예상되는 그런 그 고객의 그 불만스러운 그런 상황들이 포착이 됐을 경우에는 저희 그 스마트폰 그 어플에 그 민원 예상 시스템이 있습니다.
예, 예.
그걸 누르게 되면 우리 본사에서는, 우리 콜센터에서는, 우리 민원팀에서는 고객에게 그 전화를 드려서 그 예상되는 민원에 대한 그 민원 해결 노력을 일 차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합니다.
음. 아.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여의치 않았을 경우에는 일단은 현장에 그 주재하는 이제 그러한 우리 그 지점장들이 곧바로 그 현장으로 달려가도록 그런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음.
또 연후에, 그 연 이후에도 우리가 이런 예기치, 우리가 이러한 그런 민원 예상 시스템에서도 벗어난 그런 클레임이 생겼을 시에는 저희가 서울에서 전국 지방 어느 곳이든 직접 당일 그 출장을 통해서 민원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맹점, 이천 개가 넘는 가맹점에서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지만 본사 차원에서 모든 서비스들이 통제되고 관리되고 최선의 고객 만족 서비스를 보장하기 위해서 백오피스를 잘 구축해 놓으신 거네요.
네네. 네. 저희들이 어, 우리 긴급출동 이 이알에스 서비스의 그 원조격이 되겠습니다. 저희 회사가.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저희가 한 이십오 년 동안 쌓인 그런 그 어, 자체 노하우와 데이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고객분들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까
그리고 또 하나 정비 이 시스템, 우리가 정비 서비스에 있어서는 어, 저희가 그 사전 예약제와 또 어, 저희가 그 정비한 수리한 그 부분에 대한 수리 품질 보증서를 통해서 고객분들이 안심하고 또 신뢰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어, 문제가 발생했을 시에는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단순하게 이제 긴급 출동뿐만이 아니고 차를 가져와서 수리를 했을 때나 정비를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것도 역시 품질 보증 시스템을 완전히 갖추고 있다는 말씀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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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장님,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까 말씀 중에 차량 관리 시스템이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업력이 벌써 이십구 년, 삼십 년이 되시면서 새로운 사업 분야로서 경찰청 서비스의 차량 관리 시스템을 하셨다 그러는데 그 서비스 조금 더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네, 그 부분이 이제 비단 경찰청뿐 아니라 저희들이 우리 서울시 차량, 서울시설관리공단에 속한 그런 차량들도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또 그 이외에도 저희가 여러 그 기관들의 차를 관리하고 있는데, 아, 그런 부분이 이제 그 자동차를 보유하고 이제 관리하는 그런 큰 기업들이 어, 어떤 전문성이나 효율성 면에서 그 어, 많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예, 저희들의 이런 그 법인 정비라고 합니다.
네.
내부적으로 우리 법인 정비 시스템을 이용하신다면은 좀 보다 효율적이고, 어, 좀 그, 어, 경제적인 그런 자동, 자동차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사장님, 생각해보면 차량 정비는 집에서도 우리가 아, 어떤 카센터라든가 이런 데 찾아가서 맡길 수 있고 각각 개별적으로 할 수 있는데 어떤 한 회사에서 그 모든 차량을 동시에 관리하는 것에 의미가 있을까요? 그게 더 효율적인가요?
예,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그 정비 시스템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법인 정비의 경우라 하더라도, 어, 그 개별적인 이력이라든가 그런 자동차 관리 내용을 그 계속 그, 그 관리하는데 한계가 있, 있습니다.
네.
저희들은 그동안 다년간, 어, 우리 정비 이력, 법인 정비 차량에 대한 차종도 다양합니다. 차종도 다양하고 또 뭐 화물차도 있고 승용차도 있고 또, 어, 어쨌든 그런 자동차 정비 법인 차, 법인 차량을 정비함에 있어서 그동안 저희가 다년간 쌓인 노하우와 또 우리 분석적 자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아주 효율적으로 또 전문적으로 그렇게 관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 누적되는 정보도 대단하시겠어요.
네, 네. 사실은 저희들도 시행 초기에는 많이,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다양한 이런 그 데이터를 접하고 또 경우의 수를 접하다 보니까 각 또 부분, 부문별로 또 내용별로 또 데이터가 쌓이고 또 정보들이 자꾸 새로이 발생되면서 지금 이제 저희들만의 특화된 그런 서비스 시스템을 이제 구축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예, 사장님 마지막으로 긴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런 명품 서비스, 대한민국 최고 명품 서비스를 추구하는 기업으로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여러 산업 분야에서 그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지만은 자동차 이 서비스 산업 분야에서는 아마 세계에서 가장 그 선진화된 그런 발전된 이제 그러한 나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이티 쪽의 그 발전이 자동차 그 진단과 또 정비에 있어서 첨단을 지금 세계에서 첨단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추구하고 계획하는 이런 것들이 현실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또 우리 그 서비스를 받는 분들의 그 서비스의 그 표준이 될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한국의 표준이 된다라는 것은 세계의 표준이 된다는 것과 우리 자동차 서비스 산업 분야에 있어서는 저는 동일시 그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항상 이 기본에 충실한 저희들이 언제나 그런 그 기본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거로부터 저희들이 그 서비스의 시작을 항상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기본에서 시작해서 한국을 이렇게 서비스 명품을 만들어서 세계로 진출하시겠다.
네.
이런 포부를 밝혀주셨는데요. 반드시 그 꿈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비스 명품 기업 우리 마스타자동차의 장기봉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긴 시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